1번이에요. Y는 2x 플러스 8이 있죠? 그럼 y절편하고 x절편을 구할 수 있어. Y절편은 8이고요. X절편은 마이너스 4라는 것을 알 수 있죠. 위에 있는 한 점 아무거나 잡았거든? 근데 이 C가 어떤 점이냐면 수선을 내렸을 때 삼각형 두 개가 있는데 이 커다란 넓이가 이 작은 넓이의 6배래요. 삼각형 OBC 큰 거는 작은 거의 넓이가 6배가 된다. 그때 이 C의 X좌표, Y좌표를 한번 합해봐라. 이게 문제입니다. 기준을 잡아야 되거든요. 얘가 앞에 좌표가 얼마인지도 모르고 하니까 일단은 앞에를 K로 잡아주는 것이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뭔가를 하나 잡아줘야 나머지 값도 구할 수가 있고 이 넓이들을 표현할 수가 있게 되거든요. 그래서 기준을 잡아주는 게 되게 중요한 거지. K, 라고 해요. 근데 이게 y는 2x 플러스 8 위에 있잖아. 그러니까 k를 집어넣어서 y를 구하는 거지. Y는 k를 2배하고 8을 더하는 것이다 라는 뒤에 좌표를 알게 됩니다. 2k 플러스 8이 되는 거죠. 그러면 삼각형 OBC 넓이가 삼각형 AC 넓이의 6배와 같다라고 하려고 보니 OBC는 밑변이 8이에요. 밑변이 8. 그리고 높이는 얘가 되는데 이 높이는 이 좌표가 K인데 이게 K가 사실 음수거든요. K는 왼쪽에 있으니까 여기 왼쪽에 있으니까 음수잖아. 그러면 이 길이는 마이너스 K라고 하셔야 돼요. 길이는 음수가 없기 때문에. 그래서 넓이는 밑변은 8, 높이는 마이너스 K. 거기 삼각형이니까 2분의 1까지 곱해주면 된다. 또 ACD는 이때 밑변의 길이는 두 개의 차잖아. K에서 마사를 빼야 돼. 이 길이는 K에서 마사를 빼야만 길이가 되는 겁니다. 큰 거에서 작은 거를 빼야 돼요. 좀 어색해도. K 더하기 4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밑변의 길이는 K 더하기 4가 됩니다. 그 이유는 뭐라고요? K에서 마사를 뺐기 때문에 그런 거죠. 그럼 높이는 Y좌표랑 똑같으니까 그냥 이 뒤에 있는 2K 플러스 8이 되겠습니다. 높이는 2K 플러스 8. 따라서 밑변은 K 플러스 4, 높이는 2K 플러스 8. 삼각형이니까 2분의 1 곱하시고 거기다가 6배와 같다. 6 이렇게 써주시면 돼요. 왼쪽은 마이너스 4K이고 오른쪽은 2하고 6 약분돼서 3배 할 겁니다. 누구를? 2K제곱 더하기 16K 더하기 32를 6k제곱 더하기 48인데 4 들어오니까 52k 더하기 96은 0인데 2 나눠가지고 간단하게 만들어주고 이게 인수분해가 돼요. 3k 하나, k 하나. 3하고 8 만나게 할까요? 아니죠. 3하고 6 만나게 할게요. 3, 6, 3, 6, 18. 거기다가 8 더하면 26. 더하면 0이 됩니다. 8, 6, 48. 18 더하기 8. 그러면 K는 두 개가 나오는데 마이너스 3분의 8이냐 아니면 마이너스 6이냐. 근데 분명한 거는 마사보다는 오른쪽에 있죠. 마사보다는 오른쪽. 그러니까 마륙은 안 됩니다. 마륙은 여기에 있단 말이야. 왼쪽에. 마사보다 왼쪽에 있으니까 안 되겠죠? 얘 버려주고 얘만 선택하는 거야. K는 마륙은 될 수 없다. 마사보다는 더 커야 되기 때문에 K값이 나왔거든요. 근데 우리가 원하는 거는 X좌표랑 Y좌표를 합하는 거야. 근데 얘네 둘을 더하잖아? 아예 더할게요. 아예 더하면은 답이 3K 더하기 8입니다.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합은 K를 3배하고 더하기 8만 하면 되는데 마침 K가 나왔어. K는 마이너스 3분의 8이었어. 얘를 집어넣어주면은 여기다가 3배한 마이너스 3분의 8 더하기 K만 구하면 되는 거니까 앞 뒤에가 8이었죠. 8, K에다가 마이너스 3분의 8을 집어넣은 겁니다. 그러면은 아예 이 두 개 더한 거를 한 번에 구할 수 있잖아요. 따로따로 구하지 않아도. 그랬더니 앞에는 3 약분돼서 마이너스 8, 뒤에는 그냥 8. 오호, 정답은 0. X좌표, Y좌표 더하면은 0이 나온대요. 그럴 것도 같네요. 그림을 보니까 딱 45도 같기도 하고. 정답은 0입니다.